안녕하세요. 케이웨더 공기지능센터에서 전해드리는 대기오염 예보입니다. 오늘 낮 동안 전국에 대체로 구름이 많겠지만 제주도와 전남에는 장맛비가 내리겠습니다. 오늘 오후 제주도부터 비가 내리기 시작해 저녁에는 전남까지 확대되겠고요. 비의 양은 이십에서 오십 밀리미터가 되겠습니다. 오늘 오후 전국의 공기질은 깨끗하겠지만 중부지방을 중심으로는 삼십삼 도 안팎의 폭염이 나타나겠고요. 남부지방 역시 후텁지근하겠습니다. 오늘은 동해북부 해상에 위치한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겠고요. 제주도와 전남은 북상하는 정체전선의 영향을 받겠습니다. 또 오늘 오후 전국의 대기순환은 원활하겠습니다. 따라서 더블유에이치오와 환경부 기준 모두 미세먼지 농도 보통 수준을 보이며 공기질은 깨끗하겠습니다. 다만 비가 내리는 제주도와 전남을 제외한 전국의 자외선 지수가 나쁨 수준까지 오르겠는데요. 볕이 뜨거운 한낮에는 가급적 외출을 자제하시고 외출 시에는 자외선 차단에 신경 쓰시기 바랍니다. 당분간 비가 자주 내리면서 미세먼지 농도는 좋음 수준을 유지할 전망입니다. 지금까지 대기오염 예보였습니다.